어디 보자. 그러면은 저쪽에 있으려나? 일단 계속 가보죠. 지금 어디 보자. 정확하게 여기서 여기 근처라고 했었는데 어쨌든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구조물 같은 건 안 보이는 걸로 봐선 아마 그러면 저쪽 산악지겠네요. 뻥. 저쪽 앞쪽에도 또 뭐가 있네요. 참고로 이 고비 사막 작전용 저격총 이외에 얻으려고 했었던 거는 물질 변환기라는 그 유니크 에너지 무기가 있습니다. 지금 거기까지 갈 수 있도록 제가 또 거기에다가도 또 따로 처리해놨고요. 스미스 메사 프로페스터 캠프 저기요? 뭐가 있던 거지? 제트 누카콜라 응? Healing powder. Healing powder가 있던 걸로 봐서는 아마 시저의 군단이 있었던 것 같네요. Ammunition 에너지 무기들도 봐선 비켜봐. 일단 저쪽 앞 정면에도 뭐가 있네요. 저걸려나? 응? 누가 있나? 원래 마음 같아선 랄롱, 라롱, 카라빈이었나? 그 NCR 있는 사람 중에 그걸 가지고 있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거의 경우에는 뭐더라? 이름이 제대로 기억이 안 나.
저기 있나 설마? 바로 여기가 거기거든요. 포트로 가는 길. 코튼콥 Rentals. 한번 가봅시다. 뭐야? 누카콜란가? 제가 듣기로는 저기 만에서 어디더라 정확하게? 서쪽쯤에 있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Hey. Please. No.
나중에 봐. 응? 저건가? 지금 맵에 하나 떠있죠? 저건가? 드디어 만나는 건가? 이랬는데 막 동굴이라거나 살짝 위로 올라간 다음에 가야겠네요. 어쨌든 뭐가 있어요 지금 정면에. 그리고 서쪽에 있었다고 했고 또 뭐더라? 저쪽 포트를 정확하게 조준할 수 있는 곳에 있다고 했거든요. 제발 제발. 아무리 봐도 아닌데. 이게 아닐 텐데. 어? 왔다! 여기야! 찾았어! 정확한 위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미루나르만 바로 여기, 그리고 노스 골든 정확히 이렇게 되네요. First Loot Cabin 여기쯤에 있습니다. 자, 드디어 왔습니다. 308 healing powder Starchip 바로 이겁니다. 매우 어려움 돼 있죠. 그 전에 308 잔뜩 먹고 이쪽 부근이네. 아! 떴어요! 유니크 떴어요. 바로 이겁니다. 나와라! 짜잔. 크, 깨끗한 조준. 이 desert camo 스타일. 됐습니다. 간지나죠? 너무 멋지죠? 이걸 들고서 레인저 복장을 입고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이것도. 자, 이제 DLC로 가기 위해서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그러려면 일단 한 가지를 또 준비해야 돼요. 여기서. 좋았어요. 상당히. 이게 한번 쫄 때 칙 하다가 이게 딱 걸릴 때 살짝 풀고서 또 풀고서 또 하고서 딱 하면 이게 또 맛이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한 가지 준비를 해야 되는 건 또 다른 유니크입니다. 에너지 무기 유니크가 아니라 이번에는 좀 다른 유니크로 가볼게요. 이번에는 헌팅 라이플, 아니 헌팅 라이플이래. 배틀 라이플 유니크인 기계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This Machine이라는 물건인데 그 무기의 장점이 장전키를 빠르게 누르면 연타를 하면 그만큼 장전 속도가 빨라져요. 참 특이한 특성이죠.
아, 맞다. 잠시만요.
You're back.
아니다. 좀 이따 갑시다. 저게 시저 애가 한 명이 잡혀있는데 쟤를 자백을 시켜야 돼요. 근데 말을 안 듣겠죠. 그래서 NCR이 아닌 제가 직접 들어가서 그래 맞아, 넌 NCR이 아니지? 응. 자백제도 안 먹어. 그래 안 되겠군. 이렇게 된 이상 때린다. 으아, 때리지마, 안돼 하면서 그런 게 있습니다. 근데 unarmed가 있는 게 좀 더 좋아요. 왜냐면 unarmed를 찍다 보면 그 cross attack이나 그런 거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런 특수 공격 같은 게 있어서 좋아요. 참고로 이분이 그 This Machine quest를 주는 A입니다.
So you're back. Are you implying I have some kind of secret under-the-table stash I only offer to certain clients? Because that could get a man in trouble.
만약 우리가 거래를 한다면 내가 좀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
Now you're talking my language. I do have an expanded inventory for... If you're willing to do a little legwork for me, I could give you access to my... Many of these items aren't available in the NCR, and you'll be hard-pressed to find them at a...
괜찮은 소리 같군. 어떻게 하면 좋겠나?
Well, I can't exactly go wandering off the base whenever... I can hear the MPs now. Gee, Contreras, I did... You're just passing a little note to a man named Isaac for...
알겠어.
Great, let me know what he says. They're almost a straight... So you're back.
파는 물건 좀 볼게요 잠시. 308 구경탄을 이 정도 사고,
Thanks.
얘가요 나중에 가잖아요 진짜 돈이 많아져요. 지금 안 그래도 돈이 많은데.
Fine by me.
Fine by me. 솔직히 쟤랑 지금 거래하는 것보다 좀 나중에 하는 게 나아요. 왜냐면 제가 아직 바터를 아직 안 찍었기 때문에 거래도 거의 똥망이에요. 근데 상당히 시끄럽죠. 참고로 이 quest가 안 떠요. 예. 그래서 직접 찾아가야 됩니다. 여기로 노스게이트로 가서 이스트게이트 근처에 있는 건러너라는 데가 있습니다. 건러너의 경우에는 폴아웃 택틱스 시절부터 있었어요. 예. 그때는 그 군수 공장을 얻은 갱단 수준으로 나왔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뭐라고 해야 되지? 책임자가 없는데 엄청 잘 돌아가는 회사 중 하나로 해놔요. 회사예요, 회사. 거의 회사예요, 진짜. 크림슨 캐러밴 같이요.
Can I help you?
콘트레라스가 나를 보냈어. 맥캐런에 더 많은 총과 탄약이 필요해.
Shit, is he serious? The 25% increase in weapons is doable, but a 50% increase in ammunition is nuts. Just don't have the supplies on hand to meet that kind of demand for new weapons.
스피치 체크.
You're right. I suppose we could refurbish used and damaged weapons to fill the order. They'll be in like new condition, and then we can use our loader to make fresh ammo from spent brass. We'll have to wait a few days for gunpowder, but this might just work out. Tell Contreras the extra guns and ammo will be in the next shipment.
그럼 이만. 참고로 여기서
Hello. Welcome, sir or madam. Do you wish to purchase something?
뭘 팔고 있는지 보여줘.
I am ready to process our transaction.
지금 배경 뒤쪽에 뭔가 보이시죠? 엄청 큰 총이. 저 총이 제가 지금 얻으려는 총인데 바로 이겁니다. Anti-materiel rifle이라는 건데 대물저격총이에요. 예. 저게 정말 셉니다. 저게 총기계의 극과 극을 가지고 있는 애인데 357, 4490, 50mm, 50 매그넘, 10mm는 잠시 놔두고 12게이지, 20게이지, 5.56mm, 뭐 이 정도면 되려나? 얘가 그 gunrunner GRA라고 붙어있는 것들 같은 걸 사면 그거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Come back.
저기 제 큰 총이 대물저격총입니다. 저게 제가 보기에는 업그레이드 안 돼 있는 상태 같아요. 지금 저 개머리판을 보면 알아요. 자, 일단 하나가 완료됐고요. 이 콘트레스인가? 얘 퀘스트 단점이 건물에 직접 들어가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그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아, 제발 응답이 없어. 왜? 왜 응답이 없어? 다행이다. 아, 다행이야.
그래서 엄청 짜증나요. 솔직히 저거 캠프 맥캐런으로 뒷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여기 자체가 엄청 넓어요. 그래서 엄청 힘듭니다. 일단 지금 퀘스트 해가지고 Death Machine을 얻은 다음에 퀘스트 하러 가겠습니다. DLC. 첫 DLC는 Honest Heart로 갈게요. 정의로운, 의로운 마음이라고 해야 되나? 정의로운 마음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플레이 하시는 걸 유심히 보셨으면 몇몇 애들이 불탄 남자라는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 남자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보려고 하는 거예요. 어니스트에서는 불탄 남자. 설정상 거의 제 1차 후버댐 전투 당시 뭐라고 해야 되지? 제1군단장이 그 불탄 남자 라고 해요.
So you're back.
수정물에 총알이랑 총이 있을 거래.
Very professional.
그게 다야?
You're right. I'm just an under-the-table arms dealer. What?
좋아, 무슨 일이야?
Great. The Crimson Caravan. Look for Blake and let him...
간다 한 것 같은데 지금 바로 갈게.
Thanks. Don't come back until you have it.
알겠죠? 밥. 참고로 제가 불법 무기상인이에요. 저 아이는 저 컨트라스트인가 뭔가 하는 놈은 어디있지? 크림슨 캐러반, 크림슨 캐러반, 크림슨 캐러반 여기 있다. 저놈이 불법 무기상인이라서 NCR에게는 공개하고 있는 물건이 있고요. 공개 안 하고 있는 물건이 있는데 그걸 저한테 보여주려고 제가 보여달라고 해서 그거 지금 넌 NCR이 아닌 것 같으니까 넌 보여줄게. 그 대신에 몇 가지 날 도와줘 라는 상황이에요. 깜짝이야 또.
블레이크는 바로 이쪽에 있습니다. 이 사람이에요, 이 사람. 저기요.
If you're looking to buy or sell, you've
맥케런는 식당에 뭐야 이거.
Won't be a problem. The bigger issue.
스피치 체크.
Well, the Fargo. All right.
콘트레스트가 의료 물자 건으로 날 보냈어.
Here you go.
이 보면 뭔 특별한 점이라도?
Well, painkiller.
Science.
Really? Huh. Never thought of that.
질문이 있다. 크림스캐리어는 도대체 어디서 물품을 조달해 오는 거야?
Trade routes, my friend. Trade routes. Just about every major town in the waste. Out here, we usually split our...
강도에게 당장은?
It's not very efficient, though. But hopefully we'll be able to start... Need any...
그만. 잠시만요. 여기서 사는 거네?
Hey there. You looking...
닥터백 프로그램. 너 혹시 뭐 파는 거? 나쁘지 않게 파네. 4490 사고요. <gasps> 어머나, 이거 사야 돼. 제가 이 50메가를 사는 이유는 그 대물저격총이 저걸 써요. 50mm를. 50mg였나? 맞나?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러고서 얘한테는 팔 게 없잖아! 전체 지도 여기 보자. 아, 여길 또 나중에 가야 되네. 마지막 퀘스트가 살짝 까다로워요. 처음에 실패하면 못해요, 거의. 그래서 살짝 꼬여요. 그리고 NCR하고 살짝 사이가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 퀘스트는 콘트레스가 주는 퀘스트 중에. 그래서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 빰빰 빰빰 빰빰. 어디 보자. 이번이 두 번째고 마지막이 세 번째가 마지막이거든요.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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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총 총을 줘. 하, 고비 사막이라니? 어쨌든 처음으로 할 DLC는 어니스트 하츠. 근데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그게 대물저격총이 운 좋으면 거기 어니스트 하츠에서 얻을 수가 있어요. 그게 레벨이 높으면 거기 leveling에 따라서 애들 무기도 달라지는데 가끔 가다가 거기서 어니스트 하츠에서 나온 적 중에 가끔 가다가 진짜로 가끔 가다가 떨구는 적이 있어요. 그 대물 저격총을. 저도 그 이번 회차 전에 했었을 때는 따로 했었을 때는 한번 봤었거든요, 그걸.
So you're back.
그래가지고
See, you're practically stealing caps from me. This work is so easy. There's one more job. It's a little more complicated. I need to get some stuff sorted. Pawn shop in Westside. Call.
그냥 어디 보자. 기술이 science가 27이네요. 50이 되어야 되니까 절대로 못하네요. 뭐 약을 먹든 뭐 어떻게든. 내일 오라고 했죠? 그때였어요. 24초가 지난 건. 아마 이게 27시간이 지난 다음에 아마 가야 할 거예요. 24시간은 너무 판정이 안 되더라고요. 저번에 해봤었었는데. 힘들어. 3시간 더. 불렀어?
So you're back. Well, all right. I need you to pass something off to a merchant. The guy's name is Price. This next bit is very important. He's paranoid, maybe a little schizo. You have to identify yourself with a passcode. Just tell him you're looking for some betting advice. Then he'll say the surest move is to bet on the house.
알겠어.
Be sure you do. If you get this last job done, full access to... Get moving. What?
갔다 올게.
자, 이 quest는 슬론이라는 동네에서, 슬론인가 스론인가 어쨌든 그 동네에서 일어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베가스 외곽 쪽에 있습니다. 예. 외곽 쪽에 대충 여긴데 아마 뭐 일단 가봐야죠. 어떻게 찍어야 되지? 일단은 여기로 찍고 움직이기로 하고 이쪽이죠. 한 블록을 건너가서 넘어가는 걸로. 여기로 못 가고. 응? 뭐야? 여기 살짝 일어나야지. 깜짝이야. 안녕히 계세요. 어쨌든 이쪽으로 가야 되고요. 노스베가스 스퀘어. 그런 다음에 왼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H&A Tools. 바로 저쪽이 슬론이란 동네인데 일단 가봐야 돼요, 계속.